심하게 꼬인 게 꼭 내 인생 같네. 음, 좋다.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 저기... 아, 악마!
음악이 위안을 주더냐?
누, 누구세요?
저런 저런 놀랬나 보구나.
어? 배우 변희봉!
내가 그 변희봉이다. 조이봉이라고 불러.
근데 여긴 어떻게... 그리고 여긴 어디죠?
지금부터 가르쳐 줄 테니까 날 따라오너라. 이게 조이의 상징일세.
조이가 뭔데요?
순수한 음악의 힘을 전파하고 세상으로부터 고통받는 이들을 위로하고 치유하기 위해서 만든 비밀 조직이야.
비밀 조직이요?
이 벽화의 인물은 피타고라스라네. 사실 피타고라스는 조이를 만든 창시자지. 불꽃 서클을 수학적으로 해석하는 와중에 팔음계를 발견하고 구전으로만 전해지던 음악을 악보로 만든 인물이야.
그럼 그 조이라는 그룹은 어떻게 됐어요?
응? <laughs> 이제 관심이 좀 가는 모양이군.
어?
그럼 우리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자. 그렇게 음악을 악보로 기록할 수 있게 되자 급속하게 전 세계로 전파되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들이 초음력을 각성하게 됐지. 그리고 그들은 조이의 멤버로 합류하기 시작했다네. 이 나폴레옹 장군이 말이야.
대군을 이끌고 알프스 산맥을 넘어갈 수 있었던 것도 이 디스코라는 춤과 말이야. 리듬으로 병사들의 사기를 드높여 진군할 수 있었던 거란다. 우리 한국에서 중요한 멤버로는 세종대왕이 계셨는데 음악을 바로 세우는 일을 중요하게 생각하셨지. 집현전에서 만든 이 한글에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거라.
이거 애너그램이네요?
어?
북치기, 박치기?
그렇단다. 무지한 백성들에게 비트박스를 널리 가르치기 위해 한글을 만드셨단다. 이 안에는 붕붕 지기지기 부치 비치 지치 부치 붕붕 지기지기 여러 비트박스에 라임이 숨어있단다. <laughs> 아, 따라오너라.
할아버지! 아, 어디 계신 거야? 어? 거북선. 아, 이순신 장군님이. 에이, 조이 할아버지!
어허! 이순신 장군님은 초음령을 이용한 전투로 왜병들을 물리쳐 대승을 이끈 위대한 인물이시지.
초음력을 이용한 전투는 뭔데요?
오로지 이 나라 이 강토를 지키겠다는 신념 하나로 이렇게 리드미컬하게 북을 쳐대면 왜병들이 조증을 일으켜 요절을 해버렸지. 그리고 우리나라 최초의 난타의 기본이 되었단다.
난타. 아, 장군님! 근데 지금 활동하는 조이 멤버는 누가 있어요?
어? 아이, 여기 있잖아.
에이, 할아버지 말고요. 뭔가 더 유명한 사람?
어, 이거?
사군?
아니, 말고 사장 양뭐이냐?
양사장.
아, 내 대리야, 조이의 멤버가 되어보질 않겠나?
아, 할아버지도 참. 저는 그런 위인도 아닌걸요.
음, 이 음악이란 말이야, 즐거움과 희망을 주는 건데 요즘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아. 위인이 아니래도 음악의 순수한 힘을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조이의 멤버가 될 수가 있어. 바로 태리 양처럼 말이야.
세상은 말이야, 결국 젊은 사람들이 이어받아서 만들어가야 하는 자네들의 몫이야.
어? 이게 무슨 티켓이에요?
<laughs> 조이가 될 수 있는 첫걸음. 넓은 세상으로 나가 음악을 느끼고 배우고 체험할 수 있는 성지순례를 떠나보시게. <laughs>